피디님이 연출하신 제가 또 네, 출연했던 영화가 대전 독립영화제에 또 이렇게 초청이 돼가지고 오늘 둘이 함께 대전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중간에 저기 안성 휴게소 정도 들려가지고 먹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피곤해요. 말이 좀 안 나오네요. 하지만 텐션 올려보겠습니다. 네, 모리남의 이 고속도로 네, 대전 여행기 한번 잘 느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저기 안성 이영자 누님께서 소떡소떡을 말씀해 주시긴 하셨지만 고속도로 하면은 호두과자죠. 호두과자 먼저 한번 어, 주문할게요. 호두과자 옛날에 저기 경부고속도로 상행선의 죽전휴게소가 저희 할머니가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네, 저희 할머니가 맨날 저랑 같이 가가지고 그 파시는 분한테 열 개 넣어주시면 한 개만 더 줘, 우리 손주 먹이게, 뭐 이랬던 기억이 나네. 호두과자. 안녕하세요. 이거 삼천 원짜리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뜨끈하니 방금 나왔습니다.
좋습니까?
예. 이야, 이게 키오스크로 이렇게 굉장히 좀 최첨단, 저는 정말 밀레니엄 세상, 어, 뭐라죠? 오렌지족, 아, 죄송합니다. 어, 최첨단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키오스크로 다 됩니다. 안성 그 유명한 소떡소떡 사천 원. 네, 비싸네요. 네, 비싼 거 결제할게요. 자, 요거를 이제 가져가서 소떡소떡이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근데 아까 저기가 뭔가 사람이 인산인해였으니까 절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성의 명물 소떡소떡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이런 것도. 감사합니다. 네. 어우, 옆에 거기. 네. 이렇게 또 냉장고, 소, 소장고가 있어요. 네, 케첩 머스타드. 제가 찍게 뿌리세요.
아, 좋습니다.
네. 야, 머스타드.
케첩?
케첩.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소떡소떡은 소세지를 먹고 나서도 떡, 떡이 남아있는 어떤 그런 좀 일석이조 행복을 두 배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음식이죠. 저는 한 입에 먹겠습니다. 음, 음.
어, 어떠신가요? 영자 누나가 극찬할 만한.
괜히 안성에서 소떡소떡이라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보온이 잘 돼 있어서 약간 좀 따뜻하고요. 다른 데는 차가운 데가 많으니까. 음, 소세지랑 떡은 떡 안 딱딱하고 쫄깃쫄깃하니 맛있습니다. 소세지도 더, 더 많이 맛있고요. 음.
좋네요. 호두과자도 이어서.
일단 음,
<laughs>
더 좋아.
오, 오, 좀 김밥. 와.
잔뜩이요, 잔뜩.
오, 대박이다.
와, 이거 맛있다. 음, 호두과자.
사 점 오 점,
소떡소떡 몇 점이에요?
삼 점. 네.
오, 찐이네요.
네, 드시, 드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제 또 먹고 오겠습니다. 네, 안성휴게소는 정말로 듣던 대로, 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특히 소떡소떡이 정말로 영자 누님이 괜히 말한 게 아닐 정도로 어, 온도가 따뜻하게 유지가 되어 있었고, 떡의 쫄깃함, 그리고 소세지의 어떤 통통함, 거기 호두과자에 정말 그 안에 시하게 들어있는 그 팥과 어떤 호두의 그 조화들, 와우! 정말로 맛있게 먹으면서 다시 한번 대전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성휴게소 정말 이 먹거리의 성지, 이 주전부리의 성지 맞습니다. 영자 누님 고마워. 어, 변명의 값은 얼마인지 계산이 안 돼. Yeah. 누군가의 불행 그건 행복의 반대. 그 반대 앞에서도 딛고 일어서는 담대. 그 사이에도 난 다 같지만 더 좋은 데로 가고 있어 벨트맨.